안녕하세요, 원코치입니다. 낙스라마스가 나오면서 사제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게 많아가지고 정신지배, 라주고어스 정신지배하는 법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위치를 잡는 방법과 하는 방법을 찍어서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시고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죠. 자, 먼저 낙스라마스로 이동을 하고 입장을 합니다. 자, 지금 무적 모드라, 지엠 모드라 건들질 않아요. 다 죽어라. 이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왜 이러는 걸까요?
군사지구에서는 쫄들을 다 잡아야 라주고어스를 잡을 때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제 쫄 잡는 데만 거의 한 이십 분 쓴 것 같아요. 여기 구간. 한 번도 안 잡아본 곳이라서 그런지 많이 썼었죠. 자, 라주고어스, 라주비어스군요. 라주비어스 앞에 왔습니다. 자, 먼저 라주비어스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라주비어스는 이렇게 원테두리를 쭉 돌고 돌고 천천히 돕니다. 자, 첫 번째 라인이 요 라인이라고 하면은 두 번째 라인이 이쪽입니다. 여기에 갔을 때 사제분들이 정배를 할 거예요. 그래서 사제분들의 위치는 항상 고정적으로 이쯤이 될 겁니다. 요 위치. 첫 번째 정배하시는 사제님은 평정을 걸고, 자, 여기서 요 앞에 타일 보이시죠? 바닥 타일이 있습니다. 뾰족 튀어나온 자리까지 오시면은 정신지배 사거리 이십 미터가 충분히 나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나오는데 이 이상 가면은 애드나니까 최대 사거리에서 정배를 해주시면 됩니다. 최대 사거리에서. 자, 먼저 라주비어스가 아래쪽 갔던 걸 확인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위치에서 평정을 먼저 쓴 다음 벽에 붙어서 여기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정신지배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스킬창이 생겨요. 여기서 방벽을 누른 다음 도발을 합니다. 도발을 해주고 평타를 때리면서 안으로 처음에는 파킹을 하세요. 아예 안으로 집어넣은 다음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살짝살짝 여기까지. 자, 이렇게 튀어나오면은 분열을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자, 정신지배를 해서 방벽을 킨 후 도발을 합니다. 타겟은 따로 잡아주시면 돼요. 자, 여기서 안으로 집어넣은 다음 자, 천천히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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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자, 요 정도까지만 나오게끔. 자, 요렇게 여기까지만 나오게끔 해주시면은 이제 수습생한테, 쫄한테 힐이 다 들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똑같습니다. 라주비어스가 뒷라인, 뒤에 있는 수습기사 쪽으로, 수습생 쪽으로 가면 평정을 먼저 걸어주시고요. 평정을 건 뒤에 다음, 자, 빼꼼 안 해도 됩니다. 살짝 튀어나온 상태에서 정배를 합니다. 자, 도, 방벽을 쓰고, 자, 타겟을 잡기가 힘들어 하시는데 타겟을 잡으시면 돼요. 도발을 하시면 됩니다. 도발을 하고 붙여서 그대로 머리를 내가 천천히 돌리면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자, 돌아줬으면은 그대로 빼꼼하지 않게 뒤-, 자, 이렇게 빼꼼이 됐어요. 그럼 다시 안으로 그냥 집어넣고, 그리고 몇 마리 좀 죽일게요. 자, 타겟을 잡고 방벽 컨트롤 삼, 컨트롤 삼 번 누르시면 되고요. 도발은 컨트롤 이 누르시면 됩니다. 컨트롤 삼과 컨트롤 이 스킬 기억하시면 되고요. 컨트롤 삼이 방벽, 컨트롤 이가 도발. 자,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살짝 살짝. 자, 이렇게 걸치기만 해도 됩니다. 자, 요게 된 거예요. 자, 여기서 조금 더 가도 충분히 분열의 외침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평타는 무조건 쳐주셔야 돼요. 평타를 꼭 섞어주세요. 평타 딜이 이천 이상 나오기 때문에 중요한 건 컨트롤 일, 이, 삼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일 번은 컨트롤 일은 공격, 컨트롤 이는 도발, 컨트롤 삼은 방벽입니다. 자, 요 거리까지만 나오게 되면 힐 시야가 나와요. 쫄 힐 시야가 나오니까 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연습하셔서 라주비어스 킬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잘 자요.